9월 19일 목요일 달려라 주식입니다. 자, 오늘도 주식장은 재미가 없었습니다. 지수는 양봉인데요. 밑에서 좀 끌어올린 모습이죠. 오늘 장중에는 음봉으로 이렇게 빠지나 싶었었는데 장 후반에 이렇게 끌어올리면서 끝이 났습니다. 근데 저희 보유 종목이 많은 반도체 종목은 오늘도 안 좋습니다. 반도체 종목은 당분간은 제가 볼 때는 좋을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하이닉스가 많이 빠졌다가 올라 11.12%까지 빠졌다가 좀 올라왔는데요. 이게 이렇게 거놓고 보면 밑으로 뺐다가 여기에 걸려있는 모습이죠. 근데 쉽게 양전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삼성전자는 그냥 하염없이 줄줄 흘러내리고 있고요. 얘네가 좀 상승 기조로 바뀌어줘야지 다른 반도체 소부장 종목들이 올라오는데 쉽지 않을 것 같다, 이렇게 보이고요. 지수 자체도 이 정도에서 횡보해 줄 것 같긴 한데요. 지금 금리 인하 빅 컷이 나왔죠. 0.5% 인하 한다고 빅 컷이 나왔는데도 다우나 나스지수도 빠졌었죠, 어저께. 근데 이게 선반영이 됐다 또는 벌써 장기 불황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별 의미가 없다, 이런 측면으로 받아들이는 것 같고요. 제가 아마 이 부분 이렇게 지수 이렇게 떨어졌을 때 이제는 금리 인하 나와도 별로 크게 영향 안 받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현실화가 돼가고 있습니다. 당분간 재미없는 장이 지속될 것 같고 특히 반도체 종목은 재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저희도 그거에 따라서 한번 대응 전략을 다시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관심 종목에 있는 종목들 말씀드리겠습니다. 콜마홀딩스 저희가 연휴 전 마지막 날 샀죠? 한 1% 정도 오른 상태로 끝이 났고요. 또 보유하고 가겠습니다. 여기 좀 강한 움직임이 나올 때까지 한번 좀 보고요. 지금 어떤 종목으로 갈아타도 지금 바이오 종목 같이 갑자기 뜬금없이 큰 상승 나오는 이런 거 오늘 상한가 나왔는데 아침에 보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거를 여기서 잡았으면 좋았겠죠. 근데 대부분 이렇습니다. 제약 바이오 빼고는 별로 큰 상승 나오는 종목이 없습니다. 그런 상태고요. 젬백스도 근데 이런 거를 지금 이것도 이거 오늘 나왔으니까 아는 거지 이걸 언제 사서 이걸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지금 이렇습니다. 그래서 좀 편하게 시간 가지고 봐야 될 것 같다. 그런 측면으로 말씀드립니다. 어쨌든 콜마홀딩스 오늘 나쁘지 않습니다. 1% 상승 나왔고요. 또 돌파되는 모습 보면서 좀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니모리는 오늘 살짝 빠졌는데 큰 의미가 있는 모양은 아니죠. 그래서 화장품주는 당분간 반도체를 안 보니까 다른 종목을 좀 보는 측면으로. 네온테크는 오늘 4.1% 상승이 나왔다가 0.24 거의 보합으로 마감을 했죠. 얘는 좀 모양이 이제 안 좋습니다. 5일선 밑으로도 무너졌고 원래 이 위에서 놀던 애인데 굳이 보자면 양봉의 반, 21선 위에서 한번 반등 나올 수도 있는데 이게 드론 관련주 JCN 시스템이랑 둘 중에 하나 봤던 거잖아요. JCN 시스템이 딱 요 부분에서 양봉의 반에서 반등 나와서 오늘 강하게 나왔었습니다. 12% 정도 나왔었는데 윗꼬리 들고 다 반납을 했습니다. 여기서 갑자기 이렇게 세게 나왔다가 다 반납을 한 상태인데 거래량이 이게 전일의 양봉을 넘어서는 거래량이 나왔는데 윗꼬리를 달고 내려와서 이게 이렇게 채운 상태로 끝이 났으면은 더 간다고 보겠는데 이게 대부분은 이런 경우 이제 털고 나갔다고 볼 수 있겠죠. 좀 쉽진 않습니다. 이 종목하고 네온테크는 자리적으로는 여기서 한 번 더 나올 자리이긴 한데 네온테크는 거래량이나 이런 거 봐서는 크게 움직임이 없는데 제이씨현 기준으로 놓고 보면 오늘 손 털고 나갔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유의해서 봐야 되겠다. 굳이 본다면 여기 밑에 꼬리까지 복구서 한번 들어갈 볼만은 한데 당분간은 관망하는 걸로. 오늘 한번 여기 상승 나왔으니까 요거는 좀 당분간은 관망하는 걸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필에너지가 오늘 그냥 요 정도 횡보했죠? 여기 21선 딱 찍고 올라왔습니다. 요 밑에 자리에서 한번 들어갈 만합니다. 오늘 사실은 들어가 볼 자리인데 사실은 이제 지수가 사실 이렇게 끌어올리면서 끝이 났으니까 다행인데 만약에 이게 음봉이었으면 <laughs> 또 빠질 가능성이 있어서 사실은 굉장히 보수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당분간은 지금 요거 조금 덜 먹더라도 확실하게 모양 잡고 보는 게 낫겠다, 이런 측면으로 저는 대응하고 있습니다. 민테크 여기서 빌빌대고 있습니다. 여기 빌빌대고 있고요. 특별히 볼 게 없는 것 같습니다. 디알텍 오늘 얘도 밑에 꼬리 달고 올라온 모형이죠. 디알텍은 한번 뉴스가 나와서 오늘 아침에 뉴스 시답지 않은 게 하나 나왔는데 투자를 많이 하고 매출이 늘어날 것 같은데 재무 상황이 안 좋다, 너무 투자를 많이 하고 있다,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거 혹시 나쁘게 반응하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그렇게는 반응을 안 했습니다. 그러다가 매출 관련된 뉴스가 어디서 하나 누구 수주계약 같은 게 나오면 한번 크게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근데 나오더라도 이런 형태로 나올 겁니다. 윗꼬리 형태로. 요즘 다 그렇습니다. 아까 이 제이씨현 시스템도 그랬죠. 상승이 나오더라도 힘이 약해갖고 시장이 윗꼬리 형태로 나오기 때문에 수익 줄 때 잘 빠져나와야 된다. 이런 측면으로 보고 있겠습니다. 얘는 이 부분에서 내일 횡보하면 조금 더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관심 종목에 새로 편입한 종목이 LS 일렉트릭하고 대한전선입니다. 반도체 종목을 안 볼 거기 때문에 좀 다른 종목을 뭘 볼까 하다가 이 두 종목을 놓는데요. LS 일렉트릭이 오늘 약간 의미 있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5%대 상승이 나왔는데 5일선을 닫고 내려왔습니다. 오히려 지금 이 부분에서 선을 하나 긋자면 이 부분 14만 5천원 부분에서 횡보해 준다 그러면 한번 매수 관점으로 보고요. 아니면 위로 21선 위로 올라서도 괜찮은 자리다. 이게 조금 올라왔거든요. 13만 1,000원부터 13만 5천원부터 올라왔다고 봐야 되는데 한 10% 정도 올라온 겁니다. 오늘 기준으로는 조금 올라온 자리인데 전선 관련주죠. 그냥 쉽게 얘기해서 전선, 전기 관련 종목인데 상승이 많이 나왔던 종목입니다. 이게 많이 나왔던 종목인데 조정을 받고 여기서 돌리는 모습인데 약간 우려가 되는 거는 요런 형태가 나올까 봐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를 넘어서는 모습을 보이면 21선 돌파를 하면 오히려 더 편하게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요. 얘는 오늘 5%가 나와서 조금 높은 자리가 됐고요. 대한전선은 오늘 1.24% 형태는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얘는 좀 마음이 더 편하죠. 10만 500원, 600원이 여기 바닥선을 찍고 온 건데 이 먼저 번 저점하고 그렇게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9,000원 정도가 최저점이라고 보면. 그러니까 만약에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또 한다고 하면 이 대한전선이 좀 더 마음 편하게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목표 수익반에서 갖고 있는 반도체 종목 중에 한 두 종목 정도 정리를 해서 대한전선이나 LS 일렉트릭으로 갈아탈 생각이 있습니다. 손절을 제가 웬만하면 안 치는데 반도체가 오랫동안 물려 있으면 내년 봄까지 이렇게 물려 있다고 생각하면 너무 지루하잖아요. 그래서 그 기회비용도 아깝고, 그래서 좀 확실하게 수익이 나올 종목이다. 얘는 저는 한 14,000원 부분까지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갈 것 같거든요. 21선 돌파 여부가 좀 있는데 이 밑으로 빠질 것보다는 올라갈 여지가 더 높을 것 같아서 이걸로 한번 갈아타는 거를 염두에 두고 한번 생각하고 있습니다. 손절 친 종목 그 손실 분 만큼을 여기서 회복하고 그 돈으로 다른 종목들, 반도체 매기가 돌아올 때까지 다른 종목들 좀 매매를 하는 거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루 이틀 더 보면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내일이면 주 마감이니까 다음 주에 향방 보면서 한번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지루하고 지치는 장입니다. 특히 우리나라 이렇게 <laughs> 빠져서 밑에서 기고 앉아 있으니까 아주 지루하죠. 예, 아주 지루한데 다들 힘내시고 또 좋은 날이 오겠죠. 그렇게 희망을 가지면서 하루하루 열심히 버텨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